이 년 연속 수상하고 계십니다. 고객만족 브랜드 단독주택 건축 부문의 주식회사 감성주택.
이게 이게 스타코예요. 보시면은 보통 이제 순백색상 그냥 흰색으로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다른 색상으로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보시면.
이거 비 오면 눈물 자국 너무 지저분하게 나는 거죠.
어, 그쵸. 스타코는 특성이 뭐 오염에는 좀 약하다 보니까
그쵸? 그럼 이거를 하면 뭐 이렇게 정기적으로 뭐 다시 뭔가 붙여줘야 되거나 뭐 이렇게 하는,
그냥 그 왜 어쨌든 이거 그냥 미장으로 진행하는 거니까 위에다 페인트 같은 거 칠하셔도 상관없으세요.
눈물 자국 생기는 데가 보통 창호라든지 이렇게 후드캡 같은 그러니까 그런 나가는 데가 생기거든요.
응, 응.
이제 창호 주변에 후레싱이라고 해가지고 물이 외벽을 타지 않도록 끊어주는 게 있어요. 감성에서는 기본적으로 그걸 그게 들어가 있고 이제 창호 내기퉁이가 비용이 들어가요.
네, 내기퉁이.
모자, 모자 캡? 아니면 창에 모자 캡처럼 되어 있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모양은 좀 다, 다르게 들어가실 건데 감성에서 설계한 대로.
응.
근데 저런 식으로 하면 이제 비가 와도 물이 벽, 이렇게 벽을 바로 타는 게 아니라 벽에서 조금 떨어져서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눈물 자국이 덜 하시긴 하세요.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추후에 이제 수성 페인트로 외장 도색을 하시면은 이제 색깔을 바꾸실 수도 있고 같은 색으로 그냥 다시 한번 이렇게 깨끗하게 하실 수도 있으세요. 요즘 외장재 중에서는 유지관리 측면에서는 가장 요 제품, 요 세라믹 사이딩이 요즘 좀 많이 하는 추세긴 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코팅돼 있어가지고 도자기처럼 이제 구워서 나오거든요. 제품이. 그래서 뭐 때가 타더라도 비가 오면은 이제 코팅층 때문에 자동으로 이제 씻겨 내려가거든요. 뭐 내구성이나 그런 게 좀 이제 기능적으로도 가장 시공사들 입장에서도 가장 선호하다 보니까 많이 하세요, 요즘.
네. 이게 저희 면적이나 뭐 외장재 뭐 그런 거에 대한 이 비용 안내해 드리면요. 처음부터 차례대로 보시면 이제 면적 사십이 평에 계약하셨는데 이제 사십이 점 삼사 평으로 영 점 삼사 평 정도 늘어났어요.
이거는 포치 포함인가요?
아니요, 포치는 별도예요.
아,
포치는 포치 면적이 따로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실내 면적.
시, 실내 면적만, 네, 실내 면적만 들어가고, 그리고 두 번째 기초 옵션은 이제 인허가랑 이제 현장 상황에 따라서 현장에서 이제 어 뭐 인허가에서 몇 미터까지 기초를 해라 라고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현장에서 땅을 파봤을 때 땅이 좀 무르거나 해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기초의 높이는 팔백 기초거든요.
예, 예.
팔백 밀리미터. 그런데 이것보다 더 깊게 해야 된다 할 때 이제 현장 상황에서 땅을 파보고 그때 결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닥도 석재 타일로 제가 일단은 적용을 해놨거든요. 이것도 뭐 변경은 가능하신데 일반적으로는 석재 타일로 사용을 하세요.
저기 이 위에는, 여기 위에는 이렇게 안 되는 거죠. 이렇게. 나는 좀 뭔가 규, 규격화된, <laughs> 정형화된,
어, 모양은 내실 수 있으세요? 뭐 어떻게 내시고 싶으신지?
그러니까 그냥 딱 이런 느낌. 이게 지금 여기가 머리가 깎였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이, 이런 느낌. 창이 가운데 있거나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아.
약간 좀 불안정한 느낌이 싫은 거예요.
아마 시에서 인허가 접수하면은 이 뒤에 있는, 그러니까 북, 요, 요 뒤쪽에 있는 창들 있잖아요. 요 창이랑 요 창이랑 이 층에 있는 창.
네. 네.
그러니까 인접대지랑 어, 이 미터 이내에 있는 창들은 차면시설 설치하라고 할 거예요. 아마 평택시에서.
아, 이 층에
일 층, 이 층 둘 다요.
둘 다 차면 시설?
차면시설이라고 하면은 검색 좀 해주시겠어요? 도심지는, 도심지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뭐 형태나 모양이나 이런 거 제품은 다 다른데, 그러니까 워낙에 민원 때문에 또 그렇고 법에도 인, 맞아요.
뭐 사생활 뭐 이런 것 때문에.
내 인접지에 그 주택이 들여다 보이는 창 같은 경우에는 저런 식으로. 근데 그 기준이, 적용받는 기준이 요 대지 우리 땅에서 그 여기서 이 미터 이내에 있는 창들, 지금 여기는 이 미터 이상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창들은 적용 안 받으세요. 이제 남의 집 이제 실내까지 들여다 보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창들이라 아마 인허가 접수하면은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좀 설치, 네, 설치하라고 아마 나올 거예요.
아, 차면 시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창 설치하고 차면시설 설치하시는 분도 계신데, 뭐 굳이 어차피 저렇게 하면은 실제 뭐 창이 이제 조망창이나 이런 기능이 많이 훼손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창을 빼시는 것도 방법일 수는 있으세요.
근데 여기 창이 없으면 너무 껌껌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창을 하고 저, 저런 차면시설을 이제 좀 불투명한, 이제 반투명한 걸로 설치하시기도 하시고요. 요거는 이제 법적인 내용이라 땅에 대한 조-, 안전조치사항까지도 다 허가사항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보시면은 옆 땅에 이렇게 옹벽을 쳐놨어요. 여기다가.
예.
무슨 차이냐면 여기는 주차장이 있어가지고 높낮이가 있잖아요. 땅에 일 점 오 미터 정도 차이 나거든요. 근데 이런 옹벽이 없으면은 우리 땅에 있는 흙이 여기로 유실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쪽 집은 그 당시에 우리는 비어 있었으니까 이 흙이 유실되는 거를 여기 합법적으로 인허가를 내기 위해서는 이런 대지의 이런 안전조치를 다 해야 돼요. 그래서 이쪽 집에서 비용을 들여서 옹벽을 쌓은 거죠.
옹벽.
그렇기 때문에 남의 땅에 손댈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기들 땅 안쪽에서 쌓은 거예요. 이렇게.
아, 이렇게. 이건 내 땅이니까.
예, 예, 건축주님 땅 손댈 수는 없으니까.
아,
그리고 여기 흙이 유실되는 것도 이쪽 입장에선 여기 우리 땅에 피해를 입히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렇기 때문에 여기 건축을 하기 위해서 자기들 비용을 들여서 이쪽 쌓은 거죠.
응.
근데 변수는 그거예요. 제가 이 동네를 보니까 이게 이건 평행주차라고 하고 이건 직각주차라고 하거든요.
네.
지역에 따라서 평행주차 허가를 안 내주는 데가 있어요.
아,
그렇게 되면은 선택의 여지가 없이 요 방식으로 가셔야 돼요.
그럼 이거는 허가 받으러 갈 때 확인을 하는 거예요?
허가를 이렇게 계획을 해서 넣는 거죠. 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 통과되는 거고, 주차관리과나 뭐 어디 도시계획과 같은 데서 요 지역은 우리 지역 같은 경우에는 평행주차를 허가 안 내주고 있다 하면은 요렇게 가실 수밖에 없으세요.